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드디어 화물차의 업무 복귀가 늘어나면서 민주노총의 동력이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이렇게 움츠러들 줄 정말 생각도 못했죠. 윤석열 정부의 다음 수순은 지금보다 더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봐주고 타협하고 양보하는 것이 아니라 더 세지는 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더 세질지는 지금 제가 예측을 해보겠는데, 민노총의 동력이 빠지면서 6일 날로 예정되어 있는 민노총의 전국 집회나 전국 대학 총파업 전혀 동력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흔들었던 민노총이 드디어 약화되는 수순을 보이는 게 아니냐. 그렇다고 해서 한꺼번에 뭐 동력이 다 빠지겠습니까만은 약화되는 것은 틀림없이 눈에 보입니다. 지난달 30일, 그러니까 어제 정부 세종청사에서 국토교통부와 화물연대 간의 두 번째 고습이 있었죠. 이때 비하인드 스토리가 지금 나오네요. 면담은 40분 만에 끝났는데 3차 면담 일정도 안 잡았습니다. 이 만남에 대해서 정부에서는 면담이라고 하고 자기 화물연대 측에서는 이것을 협상이라고 했습니다. 면담과 협상은 완전히 다른 말이죠. 어제 이 면담은 정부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것으로 종료돼 버렸습니다. 협상이 아니니까. 정부가 대화를 거부하는 것은 정말로 이례적입니다. 그만큼 정부의 신념이 확고하다는 거죠. 국토부는 이날 오늘은 업무 복귀 요청을 하러 나왔다고 그 면담의 성격을 딱 정했습니다. 당신네들하고 협상을 하러 나온 게 아니다. 업무 복귀 요청하러 나왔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선 업무 복귀가 없으면 교섭도 타협도 양보도 없다는 선언입니다. 화물연대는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자기네들하고 같이 호흡을 맞춰줘야 되는 화물차 기사들이 업무 복귀를 시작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업무 복귀가 지금 다 된 건 아니지만 화물연대는 당초 요구했던 안전운임제를 영구적으로 운영해달라. 또 안전운임제 품목을 확대해달라. 이것보다 조금 그 전날보다 진전된 좀 양보된 안을 가지고 나갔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정부 관계자는 그래 봐야 안전운임제 확대 적용 품목을 당초 7개에서 1개나 2개 줄이는 거 아니겠느냐. 들어볼 필요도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하나씩 내주는 식으로 봉합하면은 역대로 지금까지 계속 봉합, 봉합, 봉합 이렇게 나왔죠. 조금 걔들이 너무 세게 나가면 양보해주고 양보해주고 매년 이런 식의 불법행위가 반복될 수밖에 없다. 만약에 양보를 하면 매번 이런 불법행위는 반복된다. 그래서 이번에는 고리를 끊겠다 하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대화는 이미 중단됐다는 입장입니다. 정부의 입장은 대화는 끝났다 이거예요. 더 이상 대화를 안 한다는 겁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화물연대가 면담 내용을 왜곡해서 외부에 전달하면서 법 집행을 늦추고 방해하는 등 명분 벌기용으로 이용하고 있다 하면서 더 이상 대화를 하지 않겠다고 딱 잘라서 말했습니다. 여기에 윤석열 대통령실은 한 발 더 나갑니다. 시멘트 분야에 대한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한 데 이어서 29일 날 발동했죠. 29일 날 발동한 데 이어서 정유, 컨테이너, 철강 등에 대한 업무 개시 명령 실무 검토에 착수했습니다. 이걸 실무 검토한다는 뜻은 뭡니까? 사태 추이를 보면서 추가로 발동할 것이다 이겁니다. 3년간 더 연장하려던 안전운임제를 이참에 아예 폐지해버리겠다는 의중까지 내비쳤습니다. 이건 아주 간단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12월 31일까지 안전운임제가 적용되도록 되어 있으니까 그걸 협상 안 하고 개정 노력 안 하면 그만입니다. 개정 안 해주면 그냥 그날로 끝나는 겁니다. 끝나면은 지금까지 그 사람들이 누려오던 안전운임제는 이제 더 이상 없어집니다. 날짜가 딱 정해져 있는 거죠. 전에 댓글에 일몰제가 뭡니까 하는 그런 댓글이 붙었던데, 일몰제라는 것은 해가 지는 것처럼 법을 만들 때 해 뜨는 시간, 해 지는 시간을 정해버리는 겁니다. 그 법을 만들 때 이 법은 3년간 한시적으로 적용합니다 라는 법, 이것이 일몰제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해가 졌다는 겁니다. 그 좀 더 띄워주려고 했더니 오히려 파업을 한다 이 말입니다. 3년간 연장해 주려고 했더니 오히려 파업을 하니까 아 그러면 필요 없다. 더 이상 노력을 하지 않겠다. 노력하지 않는 것으로 일몰제가 끝나면 안전운임제가 끝나는 겁니다. 민주당 측에서 볼 때는 전면전 양상으로 치닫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는데, 전면전이 아니라 확고한 방침을 정해버린 겁니다. 대통령의 명령이 일단 발동됐잖아요. 어쨌든 이 상황이 지속되면은 교착 상태에 빠져서 집단 운송 거부가 장기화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또 민주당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가뜩이나 힘든 국가 경제에 더 큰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건 맞아요. 그런데 이미 산업 현장의 손실 규모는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내일부터 철도노조 파업까지 예고된 상태입니다. 자칫하면 육상 물류가 마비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들어주면 또 이런 일이 되풀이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좀 괴롭더라도 그냥 간다는 겁니다. 역대 정부에서는 이쯤 되면 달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떻게든 달래보자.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달랠 기세도 없고 물러설 기미도 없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더 세면 세졌지 줄일 것은 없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초강경한 자세입니다.
화물연대는 현재의 집단 운송 거부를 유지하겠다는 방침 외에 화물연대 자체가 이렇다 할 대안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화물연대가 뭐 대안을 내놓을 게 뭐가 있습니까? 노동계 관계자는 이런 식으로 흐르면 화물연대가 코너에 몰리는 형국이 연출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파업에 돌입할 때 형성했던 단일 대우가 계속 유지될 수 있을지 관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정부의 동향 파악에 따르면 어제부터 업무 개시 명령이 송달이 되면서 운송 복귀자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1일 오늘 복귀자는 그 전날, 즉 어제 11월 30일 복귀자의 2배를 넘어섰다. 못 이기는 척 송달서를 받고 복귀하는 기사가 많다는 겁니다. 뭐 못 이기는 척이 아니고 그냥 받고 나서 그냥 복귀하는 거죠. 어쩔 수 없으니까. 왜냐? 업무 개시 명령을 어기면 화물 운송 자격이 취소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정부가 강경한 상황에서 화물연대가 요구사항을 관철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입니다. 즉 기사들이 쳐다볼 때, 야, 윤석열 정부하고 상대해가지고 우리가 뭘 더 얻어낼 게 있나? 아, 국물도 없다더라. 그러면 국물도 없는데 거기 참여해봐야 뭐해? 하면서 복귀를 하는 거죠. 화물기사 입장에서는 이런 운송거부가 장기화할 경우 차량 할부금과 생활비 등 생계 걱정을 당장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이 대형 화물 차량들은 대부분 차량 할부금을 상당히 내면서 이 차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장 며칠씩 놀아버리면 차량 할부금 어디 가서 구해옵니까? 이런 현실적인 고민은 집단 운송 거부 현장에서 불법 행위의 급감으로 표출되고 있습니다. 불법 행위가 완전히 사라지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이럴 때 참여하는 기사들한테 지금 쇠구슬 날리는 이런 것보다 더한 행위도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게 없어집니다. 경찰청 관계자는 불법 행위가 거의 사라졌다 싶을 정도로 확 줄었다. 화물차로 움직이면서 확성기로 욕하고 소음 일으키는 정도인데 이것도 경찰이 출동하면 급하게 도주하면서 자취를 감춘다. 어디로 사라지는지 모르게 한참 떠들다가도 경찰차가 딱 보이면은 싹 사라진다는 거죠. 왜냐? 처벌을 받으면 면허가 취소되는 등 당장 생계에 큰 타격이 생기기 때문에 경찰차가 앵앵 하고 가면은 그냥 없어진다는 겁니다. 일각에서는 장기화하더라도 피해 규모는 줄어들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익명을 요구한 한 경제학 교수는 복귀자가 늘어나면 더디지만 정상화 쪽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조심스러운 전망을 내놨습니다. 한편으로는 지난 6월 달에 화이트 진로 운송 거부 때처럼 사업장 단위의 산발적 운송 거부로 전환할 가능성도 점쳐집니다. 그건 사업장 단위고 그건 나중에 이제 생각하면 되고. 그런데 문제는 지금 복귀자가 늘어나고 있는 것이 긍정적인 신호이긴 한데 복귀자가 만약 안 늘어나면 어쩝니까?
그러면 안 늘어나면 쟤들이 파업 안 합니까? 결국 마찬가지입니다. 달래주는 거, 양보하는 거, 그거 이번에 끝내줘야 되는 거죠. 이런 가운데 민노총은 6일 총파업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모습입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민노총이 파업을 장담한 곳은 개별 사업장 문제라면서 지금은 화물연대 사태 정리가 우선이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파업하거나 말거나 고한다. 실제로 양경수 민노총 위원장은 총파업을 선언하면서 쟁의권이 있는 사업장에서 파업투쟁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쟁의권이 있는 사업장이라는 말이 뭡니까? 노동법에 쟁의권이 표시되어 있죠. 즉 쟁의권이 있는 사업장이라면은 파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조정을 해야 되고 조합은 찬반 투표를 해야 되고 쟁의행위 발생 신고를 해야 되고 이런 법적 절차를 모두 밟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 그런 법적 절차를 다 밟은 곳만 골라가지고 그런 사업장에서만 투쟁을 한다. 이건데 말하자면은 법의 테두리 안에서 투쟁한다는 점을 애둘러서 표현한 겁니다. 즉 윤석열 정부를 딱 보니까 민노총 양경수 위원장이 봐도 아싸 저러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우리들 밥그릇이 다 떨어진다 싶으니까 법적 테두리 안에서 투쟁한다는 점을 애둘러서 쟁의권이 있는 사업장에서만 파업투쟁을 할 거다. 민노총이 그동안 보여왔던 극렬한 투쟁 행보에 비춰서 상당히 많이 바뀐 겁니다. 그동안 이런 경우에 어떻게 했습니까? 아주 대단히 크게 나갔죠. 그런데 이번에 크게 못 나갑니다. 왜냐? 크게 나가라 하고 불법 행위는 싹 다 단속해버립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화물연대 사태를 정부가 법과 원칙으로 대응하면은 다른 사업장도 이를 지렛대 삼아서 교섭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 정부가 이번에 제대로 하면은 개별 사업장들도 아, 윤석열 정부 보니까 아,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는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하겠다 하고 개별 사업장이 나오면은 민노총의 기반이 확 다 무너지는 거죠. 화물연대가 어떻게 정리되느냐, 이것이 향후 노사관계에 확고한 시그널로 작동할 것이다. 확고한 신호가 될 거다 이 말입니다. 이 와중에 서울 지하철 노조, 대구 지하철 노조가 파업 하루 만에 복귀했습니다. 업무에. 적당히 받아들이는 거죠. 가만 보니까 다른 정부하고 다른 애 서울 지하철에 이어서 대구 지하철 다 지금 하루 만에 복귀했잖아요. 민노총 주장대로라면은 서울 지하철 노조 파업이 최소한 총파업일로 못 박은 6일까지는 이어져야 되는 겁니다. 6일까지 가려고 했는데 아 보니까 이거 이상하다. 이거 옛날식으로 하다가는 우리 곤란하겠는데 해가지고 그냥 복귀해버린 겁니다. 서울 지하철, 대구 지하철.
더군다나 지하철 노조는 화물연대와 같은 공공운수 노조 소속입니다. 결국 정부의 분석처럼 개별 사업장 문제로 그냥 결론이 나고 끝나는 겁니다. 민노총이 파업을 기획하고 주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각자 도생의 행보를 보이는 각 화물연대, 예를 들어서 개별 노조가 민노총 따라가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싶으니까 민노총이 지금 현재 지지기반 또는 존립 기반이 흔들리는 겁니다. 여기에서 그 사람들도 최후의 발악을 하지 않을 수가 없죠. 이거 한번 보십시오. 화물연대가 지금 노조한테 띄운 문자입니다. 오늘 한국경제신문이 이걸 확보했는데 BCT 차주가 이게 벌크 시멘트 뭐 그런 거잖아요. 어제와 오늘 화물연대 모 지역 간부로부터 받은 문자 메시지에 오늘 분명히 협조 부탁과 경고했음에도 지켜지지 않았다. 이번 총파업의 운송 결과를 취합해서 파업투쟁이 끝나면 분명히 화주사, 운송사 응징하겠다. 이 문자 메시지 보면 여러분 뭐가 딱 느껴집니까? 그동안 분명히 협조 부탁과 경고했는데도 안 지켜진다 이겁니다. 왜 안 지켜? 그러면서 지난 6월 투쟁 후 뭐 운송사와 두 군데를 드러냈고 이번에 BCT 화주사, 운송사 타깃 잡는다. 이 지금 너희들이 정부에 딸려가면은 타깃 된다 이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무조건 저희 직책을 걸고 다 잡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잡아라 해보죠. 이 사람부터 당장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는 파업을 저기 그 뒤에서 조종하는 그런 행위죠. 바로 이거 위법 행위입니다. 이 사람부터 당장 화물차 면허가 떨어질 뿐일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도대체가 지금 이쪽에서 볼 때는 화물차 연대나 화물연대나 민노총에서 볼 때는 아, 이 정도 하면 봐줬는데 그동안 이 정도 하면은 다 적당히 달래주고 이렇게 못 이기는 척 해줬는데 왜 안 해줘? 평상시에 했잖아. 그런데 정부가 바뀌었어. 윤석열 정부는 안 봐줘. 안 봐주니까 방법이 없어. 그래서 민노총 자체가 동력이 빠지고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그런 현실이 자기네들은 눈으로 보고 지금 몸으로 겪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지금 화물연대가 제일 이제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화물연대의 단합인데 그게 깨져버렸습니다. 이제는 업무 복귀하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자, 거기서 민주당이 이 민노총 편을 들어가 될 일이냐? 아닙니다. 왜냐? 노무현 정부 때인 2003년도 5월 화물연대가 지금과 똑같이 물류를 멈춰 세상을 바꾸자라는 구호를 내걸면서 파업을 하자 당시 노무현, 이때는 대통령자 붙여주겠습니다. 당시 노무현 대통령은 화를 내면서 군 대체 인력 투입까지 검토할 것을 지시하면서 강경 대응에 나선 적이 있습니다. 문재인이 쓴 책인 운명, 이 책을 보면 그 당시 화물연대 파업에 대해 무리한 파업이었으며 정부도 온정으로만 대할 수 없다. 법과 원칙대로 단호하게 대응하지 않을 수 없었다. 라고 썼습니다. 이것이 당연한 사고방식 아니었겠습니까? 민주당은 자신들의 정치적 이득만 생각하지 말고 노무현 전 대통령님을 따르시오 라고 가르쳐줘야 됩니다. 그때는 옳고 지금은 틀린다는 겁니까? 민주당은 왜 그래 왔다 갔다 해요? 노무현이 어떻게 했습니까? 군 인력을 투입해서라도 강경 법과 원칙 했던 게 다 노무현이 다 하던 겁니다. 그러면은 민주당이 그렇게 지금 뭐 어디 가면 다 노무현 사진 붙여놓는다며, 그 노무현이 그렇게 했다니까 그 지시를 따를 것이지 지금 와가 딴소리 하면 안 되기, 그런 거죠. 자, 지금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화물연대 사태를 정부가 법과 원칙으로 대응하면 다른 사업장도 이를 지렛대 삼아 교섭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 화물연대가 어떻게 정리되느냐가 향후 노사관계의 확고한 신호, 시그널로 작동할 것이라는 대통령실 관계자의 설명. 이건 정말로 중요한 거죠. 이번에 잘하면은 전부 다 살아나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살아나는 겁니다. 더군다나 외국 기업이 한국에 들어오고자 할 때 이 한국의 강성 노조 때문에 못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번에 제대로 자리 잡으면 당장 일론 머스크부터 한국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일론 머스크 지금 한국을 최우선 생산지로 고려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일론 머스크가 자기 입으로 자기가 딱 그랬잖아요. 자, 지금 정부는 강하고 단호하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법과 원칙대로 나가는 겁니다. 법과 원칙대로 그대로만 가면 지금 민노총은 지지기반인 각 산별노조나 또는 화물연대나 이런 데가 다 무너지면 민노총이 뭘 가지고 버텨요? 못 버티죠. 버틸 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일 하나 남았죠. 철도 파업이 남았습니다. 철도 파업도 아마 정 그렇게 하다 보면은 당장 업무 복귀 명령 떨어질걸요. 그러면은 그거 안 따르겠습니까? 화물연대 따르듯이 따라야 될걸요. 자, 이렇게 모든 것이 법과 원칙의 기반 위에서 운용되는 것을 그동안 불법 파업을 일삼던 민노총한테 가르치는 겁니다. 민노총이 벌써 약해졌어요. 벌써 준법투쟁, 합법투쟁하고 법을 빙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저거가 언제 법 지키면서 투쟁해왔나요? 정말 놀랄로자 아닙니까? 민노총이 우리가 법을 지키면서 언제 그랬나요? 자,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부 국민들이 겪게 되는 불편함이 있더라도 그 불편함을 우리가 다 같이 슬기롭게 참으면서 이번 한 번에 영국이 영국의 망국병인 노조병을 치유했듯이 대한민국도 우리의 망국병이었던 노조병을 치유하는 그런 승리의 기회로 삼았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협조와 그리고 여러분의 자발적인 도움 그리고 인내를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